菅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これが空から降ってきたんですか？でも何も証拠が残ってないってのも。
すぐに消えちゃうんだって。ほら。
にゃ。
じゃあ、あんたたちも迎え火をまたいできないよ。きっとお母さんに守ってもらえるから。はい。
오빠 홍합하고 우렁도 들어가 있어.
울어? 지금 우렁각시야?
다 비벼.
<laughs> 이거 버섯탕 되게 좋다.
향 좋지.
응.
우리 어디서 났어?
엄마가 그때 줬어.
정말?
냉동한 거 해동해서 된 거야.
응.
<laughs> 벤치 너무 귀엽지 않아?
달래, 달래.
응. 진짜로 했어.
잘 만드는 달래장.
응.
하시오.
뭐냐.
간다. 뛰어타는 거
여보, 남자의 물?
남자의 물.
지금 바로 다양한 혜택을 누리세요.
신한기준.
왜? 오빠 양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뭔 소리야?
오빠 근데 양 많긴 많다. 이게 다 면이고 해물은 어디 들어있어? 오빠 저거 그냥 들고 오면 돼.